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소미 시인님. 시집을 냈다고 해서 오늘 제가 인터뷰하러 왔습니다. 어떤 시집을 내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이번 제1집 시집 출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한편 한편이 주옥같이 참 아름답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애착이 가는 시, 좋아하는 시 우리 독자님들에게 한 편 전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지금은 모든 것이 문화가 바뀌고 우리나라 국력이 좋아지다 보니까 먹거리도 많고 참 행복하게 사는데, 제가 어렸을 때 학교 다닐 무렵에는 찔레꽃이 필 때면 우리 부모님께서 항상 말씀을 하셨어요. 손질 같은 거 가지 말라고. 그때는 식량이 부족하다 보니까 저거 집은 아주 분홍이면서도 이름 있는 집인데 그렇게 양식 걱정도 해야 된다 봅니다.
아, 네, 그러시군요.
네.
네, 시 한 편 전해드리면서 오늘 인터뷰를 마칠까 합니다.
네. 네. 제가 이거 낭독을 하겠습니다.
네, 네네.
찔레꽃 필 때면 하얀 향기 속 깊게 뻗은 햇빛, 가던 길 멈추며 앵두빛 입술 찢긴 가슴, 윤사월 꾀꼬리 소리 감나무에 걸리고 그리움은 동구밖을 서성인다. 연두빛 잎 사이로 하얗게 꽃이 뿌리면, 요 꽃비 뿌리면 해야 되는데.
네, 네, 아주 고운,
네. 하얗게 꽃이 꽃비 뿌리면 빈 항아리 바가지 긁는 소리, 먼 산 뻐국새 울음에 감꽃 줄줄이 엮어 그대 향기 바람 타고 기린목 된다. 하얀 숨 고르며 피는 꽃. 이 찔레꽃 필 때면은 그 옛날 제 어렸을 때 농촌이 굉장히 식량에 허덕였어요.
그랬죠.
그래서 그 쌀뚝에 쌀이 거득거득 곡식이 있어야 되는데 없으니까 항상 손님이 오시면 바가지 <laughs> 박박 긁어갖고 손님 대접하고, 예, 예,
예, 그랬던 보릿고개 시절, 정말 눈물 나는 아주 우리의 민족의 애잔한 그 시절이 있었죠.
예, 예, 예.
네.
저는 우리 조부님이 성리학과 유학을 하시던 선비 어른이 되셔가지고 거의 하루에 세 번, 다섯 번 손님이 안 오시는 날이 없었어요.
아유, 집안에 아주
네.
귀한 손님들이 끊이질 않았군요.
예, 예. 뭐 향교 출입하신 어른들은 팔도에서 다 오셨으니까 그 생각이 나서 이 시를 썼습니다.
네. 네, 아무튼 신소미 선생님, 이때쯤이면 무밥을 먹는다.
네. 네.
아름다운 추억을 생각하면서 써놓은 시와 시집 타이틀 아름답습니다.
네. 네.
많은 독자들과 함께 아름다운 인생 이막을 펼쳐가시길 응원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신소미 시인님, 이때쯤이면 무밥을 먹는다. 시집 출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네, 감사합니다.